당원들 총투표를 합시다.
자, 이제 밖으로
운영위에서 무슨 결정을 합니까?
밖으로 모시겠습니다. 밖으로 모시겠습니다. 저희는 언제든지 당원 여러분들의 참관을 참관을 환영합니다.
정부
당원을 무시하는 게 무슨 패권주의 아닙니까? 그게 패권주의입니다. 당원이 결정한 걸 어떻게 함부로
자,
당원들이 그런 권한을 준 적이 없습니다.
뒤집는 겁니까 지금?
자,
당원 없이 당신들끼리 할 거야? 뭐 청년비례를 넣고 말고야.
자,
땅 따먹기 하지 마세요. 네 무슨 결정 권한이 있는데?
잠시 예, 잠시 회의를 중단하고 우리 방 방청하러 오신 당원
장애인은 어디다 뺐다, 청년은 어디다 뺐다, 뭐 하는 거야?
패권주의는 당신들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예, 이제 <clears throat> 밖으로 나가셔서
어떤 기준으로 결정하는 거야 지금?
당원들이 투표를 해서 당선시킨 그 사람들을 사퇴시키는 게 말이 되냐고!
아니 당신들이 무슨 권리로 당원들의 권리를 침해하는 거야?
말 되는 이런 게 당원들의 권리를 당신들의 무슨 권리로 박탈하려고 하냐 말이야!
우리가 백 명, 천 명 만들 때 당신들이 뭐 했어?
유시민 대표! 얘기해봐!
우리 당원들이 뭐 무슨 우리가 공개하자고.
다 있으면 해봐!
도대체 뭘 숨기는 거야?
그렇게 우리 통합진보당 당원들이 만만하지 않아! 사 년 전에 그 어려움도 우리가 다 돌파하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사람들이야!
자, 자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속개할 자격이 없다니까요.
자,
당신들은 지금 자, 회의를 진행할 자격이 없어요.
저희 우리에게 당원들이 나가셔야 할
누가 당원 결정을 위반하는 거야 지금?
표결 처리하지 마시고 여기서 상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표결 처리하시면 안 됩니다.
하는 것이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정회하는데요. 속개, 속개 장소와 시간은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백 명이 각각 전국에서 위대한 진출한다고 청년국회 뽑아보자고 열심히 뛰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그거 끝나자마자 삼월부터 팔다리 부러져 춤추면서 전국을 돌아다녔습니다. 책상 머리에 앉아서 칠만 명을 죽여내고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준호 대표 사과하라!